슈박! 슈! 내가 벌써 열 군데도 넘게 다 보여줬어. 관심 있어 하는 데도 있고. 난 하나도 안 떨리는데. 됐다. 죄송합니다.
네 건달들 돈까지 다 끌어다 썼나?
엄마애 쓰지 마. 힘들면은 엄마한테 기대도 돼.
아, 물건이 부산에서 온다고요?
니도 무서운 거 하나 있네.
안녕하세요, 드라마Talk입니다. tvN 토일 드라마 태풍상사 사 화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이번 사 화를 다 보고 또 오 화 예고편을 보면서 커다란 망치에 한 방 얻어맞은 것처럼 멍하니 있었습니다. 나도 태풍이와 같이 있으면서 함께 웃고 함께 울며 또다시 이 더러운 세상에 한탄하는 그런 시간을 이 드라마를 보면서 가졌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태풍상사는 진짜 엄청나게 빠른 전개로 한 편을 봤는데 정말 많은 것들을 보면서 즐거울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최종 빌런 표사장을 한 방 먹이는 상황도 생겼고, 배신자인 줄 알았던 고마진 과장도 그냥 태풍이를 싫어하는 거였고, 부산에 내려가서 시장을 돌아보고 슈박 대표를 만나서 안전화를 구매하고, 태풍이와 미선이는 더 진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고, 뭔가 일이 또 좀 잘 풀리는 것처럼 보였는데 모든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워해야 할 크리스마스 날 태풍이는 엄마와 함께 집을 나오게 되었죠. 집이 압류당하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긴 두 모자는 아빠가 이십육 년간 근무했던 태풍상사 사장실에 들어가서 잠을 청합니다. 웃풍이 심한 그곳에서 옷들을 덮어서 자는 모습이 저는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까지만 해도 제가 살았던 집도 우풍이 너무 심해서 감기 걸리지 않으려고 저는 항상 이불을 머리 위까지 덮고 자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과거 태풍이의 아버지도 아마 그랬듯이 지금의 엄마와 태풍이에게는 정말 어렵고 힘든 순간에 어디 오갈 데도 없는 이런 최악의 형편에서도 그나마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이 태풍상사구나 하는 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태풍이의 아버지는 가족과 직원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회사에서 밤샘을 하거나 먹고 자는 일들이 비일비재 했을 것인데요. 그렇게 해서 겨우 일궈낸 기업인데 갑자기 IMF가 터지면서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고, 그 참담한 결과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태풍이 그리고 직원들에게 고스란히 남겨져 버렸죠. 진짜 슬퍼할 겨를도 없을 만큼 절망적인 상황인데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나게 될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 막막한 현실은 계속 이어져만 갑니다. 표 사장의 반응을 보면 태풍이의 집이 완전히 넘어가도록 표 사장이 중간에서 수를 쓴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표 사장의 표정과 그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모습은 굉장히 야비하고 치사해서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요. 과연 태풍이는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태풍상사 오 화 예고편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고편의 시작은 서울 외곽에 집을 하나 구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똘똘한 초딩 일 학년 남자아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이 멍멍이도 함께 살고 있죠. 좋은 아파트에서 넓게 살다가 좁은 동네로 들어왔고 이제는 주변 이웃들과 어떻게든 같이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풍이는 본격적으로 슈박 안전화를 홍보하기 위해서 신발의 안정성을 보여주기 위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영상은 벌써 열 군데 이상으로 보여주었고 사람들이 막 관심을 가지는 그런 아주 산뜻한 좋은 분위기 속에서 태풍 상사가 재기할 동력을 얻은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 미선이가 전화를 받고 둘이서 이렇게 막 좋아하는 것을 보니 어느 대기업에서 본격적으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피티를 하기 위해서 미선이가 상사맨으로서 출전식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건달들 돈까지 다 끌어다 썼나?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슈박 공장에 갔더니 물건은 하나도 없고 슈박 대표는 몰골이 말이 아닌데요. 그는 절대로 손대지 말아야 할 돈까지 손을 대어서 이 사업을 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을 보니까 충격적이게도 슈박의 안전화를 표 사장의 아들 현준이가 가지고 있는데요. 저번 원단도 그렇고 이번에도 태풍이의 안전화를 모두 다 빼앗은 것으로 보이죠. 사실상 태풍이에겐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었는데 이제 정말 다시 일어날 일만 남았는데 또 한 번 날개가 꺾이는 상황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태풍이는 또 한 번 너무 큰 충격을 받게 되고 너무나도 괴로운 상황인데 태풍이는 그동안 참아왔던 눈물을 엄마 앞에서 완전히 쏟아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야말로 엄마의 품에 안겨서 오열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아마도 이때 태풍이는 세상을 떠난 아버지의 무거운 어깨를 이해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고편 속의 뒤의 장면들도 돈은 이미 슈박 쪽에 넘겼고 태풍이는 공장에 물건을 보러 왔지만 안에 있던 모든 물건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보고 그것을 찾기 위해 달려나가는 모습처럼 보이는데요. 왠지 태풍상사 오 화도 정말 우리에게 안타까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 것처럼 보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더러운 세상. 도대체 태풍이는 이 위기를 어떻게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도대체 이 슈박 대표는 뭐 어떤 인간이길래 지금 태풍이의 희망을 꺾어버리는 짓을 하게 된 것일까요? 사실 좀 마음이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음 오 화가 매우 기다려집니다. 여러분들은 태풍상사 오 화 예고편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라마톡이었습니다.
Soft sunlight on my skin.